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초연결 사회라고 부릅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수많은 정보가 쏟아지고 전 세계 사람들과 손쉽게 연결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겉보기에는 모든 것이 풍요롭고 편리해 보일지 모르지만 정말 흥미롭게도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깊은 고립감과 단절감을 느끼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수많은 좋아요, 친구가 있지만 정작 마음을 터놓고 깊이 교류할 수 있는 관계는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끝없이 쏟아지는 자극 속에서 우리는 혼란을 느끼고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하곤 합니다. 마치 뿌리에서 떨어진 가지가 아무리 싱싱해 보여도 결국에는 시들어 버리듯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으로부터 단절된 채 표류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이러한 단절감과 메마름을 결국 우리의 삶의 의미를 희미하게 만들고 깊은 공허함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곳을 오르고 더 많은 큰 쾌락을 쫓아가지만 그것들은 결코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주진 못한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삶의 목적을 잃어버린 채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우리들, 포도나무에 굳건히 붙어있지 않은 가지가 생명력을 잃고 시들어 말라버리듯이 우리 영혼 또한 영적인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면 점점 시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서 여전히 진정한 열매를 향한 깊은 갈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단순히 숨쉬고 살아가는 것으로 넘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고 이 세상에 작은 빛이라도 더할 수 있다고 한다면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싶어하는 갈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오직 그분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만 참된 만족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깊은 갈망을 채우고 메마른 이 시대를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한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해 줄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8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시 자신을 참 포도나무로 소개하시고 우리를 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로 비유해 주셨습니다. 이 비유는 우리가 예수님과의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시간 예수님께서 주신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참된 생명과 풍성한 열매 맺히는 은혜 받는 거룩한 자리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예수님은 명확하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이자 영적인 양분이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비유를 드신 것이 아니라 존재론적인 관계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도나무는 매우 친숙한 나무였을 뿐만 아니라 종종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를 상징하는 식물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포도나무로 비유되었고 하나님은 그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시는 농부로 묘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종종 하나님을 배신하고 들포도를 맺으며 하나님의 실망을 안겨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참된 포도나무가 되심을 선포하시며 구약에 실패한 이스라엘을 넘어선 새로운 언약의 공동체, 곧 자신을 믿는 자들이 그분 안에서 진정한 생명을 누리고 풍요를 누릴 수 있는 본인 스스로가 포도나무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한순간도 생명을 유지할 수 없듯이 우리 인간은 예수님 없이는 참된 영적인 생명을 가질 수 없습니다. 가지의 모든 양분과 생명력은 전적으로 나무로부터 공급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영적인 모든 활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됩니다. 우리의 노력의 의지가 아닌 선행으로 진정한 생명을 얻을 수 없음을 예수님 우리에게 진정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길이시요 진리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이라는 말씀을 통해 거함이라는 중요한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 여기서 거한다라는 헬라어 메노라는 단어는 단순히 머문다라는 것을 넘어 지속적으로 함께한다, 관계를 유지한다, 친밀하게 연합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가지가 나무에 단단히 붙어 떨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첫 번째로 믿음으로 연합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는 순간적인 고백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 주시고 살아가는 지속적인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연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 안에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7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영적인 양분이며 생명을 공급하는 원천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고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주님과 더욱 깊이 연합하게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우리의 삶을 인도할 때 우리는 주님 안에 진정으로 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기도를 통해 교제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자 그분과의 관계를 심화시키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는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가지가 나무로부터 끊임없이 양분을 공급받듯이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주님으로부터 끝없이 영적인 힘과 지혜를 공급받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는 비유는 우리가 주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늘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은 단순히 우리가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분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으니 바로 열매 맺음입니다. 5절 후반부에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말씀하고 계시고 8절에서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열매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의 자연스러운 결과이자 분명한 증거의 열매입니다. 성경에서 열매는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는 열매는 단순히 물리적인 포도 열매를 넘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영적인 성숙과 그로 인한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그 영향력의 첫 번째는 인격과 성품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9가지 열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열매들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인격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주님 안에 깊이 거할수록 우리는 사랑이 많아지고 기쁨이 충만하며 평화롭고 인내심이 강해지며 온유하고 절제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인위적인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지속적인 교제 속에서 성령의 역사로 자연스럽게 맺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 전파의 영혼 구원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상을 보내시면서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에서 이야기하셨는데, 너희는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여기서 열매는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영혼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그분의 사랑과 생명을 경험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복음이 선포될 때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열매는 선한 행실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의 열매입니다. 마태복음 5장 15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의를 행하고 이웃을 섬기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열매의 삶입니다. 직장에서의 성실함, 가정에서의 사랑, 사회에서의 책임감 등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은 바로 열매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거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매달려서 이러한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절 하반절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동시에 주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후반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는 흔히 우리 능력과 노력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하고 말씀하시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절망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에 있어서 진정한 열매는 우리의 능력으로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맺는 열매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힘과 지혜로 맺는 열매는 한계가 있지만 썩어져 없어버릴 분명한 모습이지만 오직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명력과 영양분이 시들지 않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우리의 교만을 꺾고 겸손하게 주님께 모든 것을 의존하게 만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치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과 분리되면 영적으로 죽은 존재나 다름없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냉혹한 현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이 어디냐? 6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는 주님을 떠날 때 살 때 겪게 될 영적인 고갈과 궁극적인 멸망을 의미합니다. 주님을 떠난 삶은 아무런 의미와 가치도 없으며 결국 시들어 버려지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강력히 상기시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 안에 거하고 그분께 온전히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는 능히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열매 맺는 삶은 단순히 그리스도의 의무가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필연적인 결과이며 축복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을 강조하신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5장 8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열매 맺는 삶은 단순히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임을 세상에 나타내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경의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고 존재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을 때 세상은 그 열매를 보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양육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삶의 질과 우리의 행위를 통해 가장 잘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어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가득하고 우리의 삶이 선하고 의로우며 우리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여 영혼들이 구원받는 모습을 세상이 볼 때 그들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인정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훌륭한 포도나무에서 좋은 포도 열매가 맺힐 때의 농부의 수고와 능력이 드러나듯이 우리의 아름다운 열매들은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증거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열매는 단순히 작은 착한 사람처럼 칭찬을 받는 것처럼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과 영광을 세상에 선포하는 살아있는 증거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가장 고귀한 목적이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에서 예수님의 열매 맺는 삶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분의 참된 제자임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단순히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분께 배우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열매로 나타납니다. 진정한 제자는 스승을 닮기 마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그분은 늘 사랑과 섬김, 희생과 순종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그분의 영적인 양분을 공급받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성품과 사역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분처럼 사랑하고 그분처럼 용서하며 그분처럼 희생하고 그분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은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많이 맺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임을 세상과 우리의 자신에게 증명하는 복된 모습일 줄 믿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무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생명이 넘치고 기쁨이 충만하며 이 충만함이 자연스럽게 외부로 흘러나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변하고 그 변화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 세상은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들이구나, 예수님의 제자들이구나 라고 인정하게 됩니다. 풍성한 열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 더 많이 맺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풍성한 열매를 위한 또 세 번째로 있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의 삶을 살 때 7절 말씀이 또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놀라운 약속은 열매 맺는 삶과 밀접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그분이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릴 때 우리의 기도 제목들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마치 포도나무의 가지가 나무에 단단히 붙어 있으면서 농부의 뜻에 따라 자라나고 열매 맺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우리의 기도 또한 그분의 뜻 안에서 응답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 응답은 우리가 더 풍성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돕는 하나님의 축복이며 열매 맺는 삶을 향한 우리의 간구를 더욱 견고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우리가 열매 맺는데 필요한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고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 효도관광으로 거제도 끝자락에 있는 작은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근데 그 마을에 갔더니 아주 유명한 곳이 있다라고 얘기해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방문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공곶이 정원이라는 데를 방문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공곶이 정원. 아시는 분만 아실 겁니다. <laughs> 네, 이 이야기에 스토리가 있습니다. 반세기 전에 그곳에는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는 황량한 바닷가의 야산이었습니다. 거친 바람이 불고 척박한 흙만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저 땅에서 무엇인가를 이뤄낼 수 있다라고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사는 강명식 할아버지, 지상락 할머니가, 이 두 분의 노부부가 그 황량한 땅에서 자신들의 꿈을 꽃피우기로 꿈꿨습니다. 그렇게 결심했습니다. 맨 처음 부부들이 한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땅에 감귤나무를 심었습니다. 하지만 바다에서 들어오는 매서운 해풍과 혹독한 겨울추위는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보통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역시 안 되는구나 하고 포기했을 것인데 이 노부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날마다 삽과 곡괭이를 들고 바위 투성이의 땅을 일구고 직접 돌담을 쌓으며 곡괭이를 들고 열심히 열심히 일구었습니다. 직접 돌담을 쌓고 작은 한 줌 물 한 방울이라도 더 채워서 묵묵히 그곳에 땀을 흘려 열심히 수고했습니다. 할머니는 또 그 옆에서 정성껏 씨앗을 뿌리고 식물 하나하나에 사랑을 담아 물을 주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물조차 귀한 곳이라 새벽마다 물지개를 지고 아주 먼 곳까지 가서 물을 길어 올라 물을 주었습니다. 오직 굳은 믿음과 간절한 소망 그리고 꾸준한 노력만이 그분들의 유일한 도구였고 희망이었고 소망이었습니다. 어떠한 기술이나 현대적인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라 묵묵히 묵묵히 성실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처음엔 그저 안쓰럽게 바라보다가 어쩌면 어리석다라고 비웃음거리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부부는 그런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거센 비바람이 몰아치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어도 부부는 하루도 쉬지 않고 자신들의 황무지를 가꾸어 나갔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노력한 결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귤나무 대신 심었던 동백나무와 수선화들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알록달록한 아름다운 꽃들이 만개한 아름다운 정원으로 변모한 것입니다. 척박했던 바닷가 야산은 이제 비밀의 정원이라고 불리며 많은 이들에게 감탄을 자아내는 희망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 공곶이 정원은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넘어서 이 노부부의 반세기 동안 열심히 넘게 바친 땀과 인내, 그리고 그 땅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마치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 있는 신앙생활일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묵묵히 나아가며 사랑과 정성으로 작은 씨앗을 심고 가꾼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언젠가는 그 황량했던 땅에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예화이기도 합니다. 노부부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황무지에는 희망의 씨앗을 뿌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인내하며 가꿔 나간다면 분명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는 황무지와 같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노부부가 행했던 것처럼 아름다운 정원으로 계속해서 만들어갈 때 우리의 신앙도 아름다운 정원처럼 더 성장하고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참 포도나무의 가지 비유를 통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온전히 붙어 있을 때 참된 생명을 누리고 영적인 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성품이 성령의 열매를 맺고 복음의 증인이 되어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을 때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열매 있는 삶은 단순히 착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임을 세상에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모습입니다. 오늘부터 진지하게 고민하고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기도를 통해 주님과 깊이 있는 교제를 하십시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주님과의 연합을 더더욱 공고히 견고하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도나무에 단단히 붙어있는 가지처럼 어떠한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주님께 우리의 뿌리를 내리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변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날마다 새로운 생명을 공급받고 우리의 삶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고 이 어두운 세상에 주님의 빛을 비추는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